할 게 너무 없어요, 여러분. 중미의 가성비 선수라도 좀 있는 거 좀 찾아볼까요? 아니면 차라리 요즘에 또 이제 쓸만한 애들이 있는지 좀 볼까? 네. 베론 이거 은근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여러분 스나이퍼 스부의 체력 아홉 칸에 노보에 백팔십육? 이거 벨링엄이야, 여러분. 중미에 좀 괜찮은 애들. 아, 약발 삼이 너무 많다 요즘에. 맥 알리스터도 약발 삼이잖아. 좀 이게 뭐, 몰랐던 선수들 중에 좀 괜찮은 거 있지 않을까요? 다 약발 때문에 못 쓰는 것들이 좀 많아. 키랑 비싼 거 말고 좀 가성비적인 애들 중에서 찾고 있는데, 튀람 이 친구는 되게 유명해요, 여러분. 이 친구 되게 좋대요. 튀람은 되게 인기 많더라고. 이거 이건 진짜 이거 써본 사람 있지 않아요? 미터 형이 이거 쓰지 않았나? 안 비싼 애들 중에 찾아야 되니까 이게 조금 빡세긴 해요. 어, 약발 에바고, 약발 에바고. 와 씨, 진짜 약발이 문제던지 뭐가 하나씩 다 문제가 있네, 여러분. 그쵸? 괜히 사람들이 계속 이런 거 쓰는 게 아니야. 와, 미드필더는 진짜 쓸만한 게 별로 없다, 여러분. 그쵸? 야, 미드필더 좋은 거 좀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너무 없는데? 노답이다. 괜히 우리가 못 바꾸는 게 아니었어. 너무 똥쓰레기밖에 없다. 어? 어? 아, 미드 엔진 좀 에반데, 근데. 아, 나쁘지 않은데 미드 엔진이냐. 체력 아홉 칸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거 한번 써보자. 우선 스펙이 너무 좋아. 놈놈 육 피트 일 인치. 아, 스부가 미드 엔진 말고, 아, 이것만 조금 더 좋은 거였으면 진짜 짱인데. 우선 써보면 되니까. 뭐 스탯 게임 아니라고 하니까 뭐. 어? 이것도 괜찮지 않나? 인기 많잖아, 얘는. 얘도 한번 써보자, 여러분. 비달도. 팀버 백칠십구, 베이르만도 아, 괜찮은데 보보의 패스 스부야. 그러니까 괜히 레인더르스, 밀코자, 마테우스, 뭐 주엘린통 이런 애들이 아직까지 살아남은 게 아, 어? 얘는 스부 감안해도 솔직히 괜찮은데? <laughs> 스부 감안해도 양발에 노보에 기, 개지리는데? 뭐냐 이거? 수비가 아, 백칠십사. 아, 근데 패스 스부. 그로스도 괜찮지. 양발의 공마. 얘는 근데 이미 또 평이 나 있으니까 어. 얘는 뭐 안 볼게요. 왜냐면 또 좋다고 많이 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쿠츠카 미드 엔진? 아, 미드, 오! 야, 이거 다 좀 괜찮다 싶으면 미드 엔진 박아놨네 이거. 이것도 미드 엔진. 야, 뭐, 야, 쓸만한 거 다 미드 엔진 나왔어. 야, 진짜 없다. 어. 줄, 아, 역시. 야, 이게 진짜 솔직히, 아, 예전 카드들이 진짜 좋아 보면은 여러분, 그쵸? 백이십구 이상으로 간다 치면은 이제 조금 쓸만한 애들이 살짝 나오긴 하는데 가격이 비싸잖아, 백이십구부터는. 진짜 코네만큼의 가성비 있는 애가 없다 솔직히. 약발사의 아키텍트의 노뽀. 진짜 이게 진짜 짱이다 솔직히 이쪽에서는. 다른 건 너무 비싸. 당연히 사비치 좋아, 당연히 상처 다 좋아, 좋아요. 좋은데 비싸잖아. 가성비 있는 건 코네네 진짜. 아니면 씨디엠 한번 볼까? 씨디엠? 씨디엠을 약간 올렸어도 되니까 올렸을 수 있는 용도. 팔리냐? 특별 구성? 본업? 어? 팔리냐 괜찮겠는데 여러분? 아, 근데 개인기가 이성이네.
어? 호이비에르 놈노베 스톤스부? 아, 근데 이거 너무 수비적인 수부라. 너무 씨디엠이다. 여러분 씨디엠 말고 씨엠에 쓸 거 보는 거니까 씨에이엠으로 가봅시다. 씨에이엠을 씨엠에 쓸 수 있을 것 같은 선수들. 아키텍트! 아, 체력이 팔이네. 아, 체력이 그래도 미드는 아홉 칸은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에스트로. 어? 아, 근데 수비 스탯이? 아, 여러분 이 정도면 근데 홀딩에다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브란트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수비가 좀 낮긴 한데 다른 스탯이 되게 좋고 수비랑 스펙이 좀 괜찮다. 씨에이엠은 진짜 이 피지컬 있는 애들이 없다. 미드필더는 진짜 똥물리 하기도 힘들겠다. 괜찮은 애들이 없어. 진짜 건, 이게 건진 게 그냥 이게 끝이야. 네 개. 이거라도 사가지고 나중에 써볼게요, 제가 이거. 어, 알비 쪽 볼까? 쿤데 스톤. 아, 이런 애들이 진짜 좋아. 풀백에 차라리 스톤 수보 달고 그냥 띄워주는. 너무 괜찮은데? 쿤데? 쿤데는 풀백에 되게 좋을 것 같고, 무리오도 특별 구성에 백팔십사. 얘도 괜찮겠다. 그쵸? 근데 스탯 차이가 좀 날 것 같은데? 이오이삼일구, 이오이삼일구. 야, 수비랑 피지컬 스탯이 좀 차이가 많이 난다. 쿤데가 원래 정통 센터백이어서 그런지 이게 너무 높네. 이게 되게 국밥인데요? 쿤데? 이런 거 삼진 쓰는 게 오히려 그냥 저, 저 오버를 고진 쓰는 것보다 낫겠는데? 기본 에이아이도 그렇고 스톤 수부 괜찮고? 그쵸? 야, 근데 이게 옛날에 나온 카드들이 좋아. 지금 봐봐. 스탯이 일구 일팔 이래. 이게 괜히 못 바꾸고 있는 게 아니야, 사람들이. 바꿔도 업그레이드 아니면 다운그레이드야, 오히려. 무슨. 노보. 아, 저는 노보보다는 이제는 놈놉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해서 놈놉이나 보노 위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특별 구성 괜찮고. 오! 뭐야, 이거? 육 피트 인치 놈놉의 특별 구성? 아, 수비 능력치가 너무 낮은데? 진짜 없네. 확실히 옛날 게 좋은 거다. 새로 나온 애들 중에 좋은 게 없어. 홀딩? 어? 진짜 괜찮다. 어? 너무 좋은데? 그냥 여덟 칸. 아, 이게 좀 아쉽긴 하다. 어? 나쁘지 않겠는데, 올리베라는? 왜냐면 여러분 봐봐. 지금 요즘 풀백이 수비가 되게 낮아요. 보통 이백, 이백이 막 이래. 이백십삼, 이백이십이야. 올리베라 인정. 우독이 하, 놈놉이긴 한데 수비가 너무 낮아. 마크 백구십구 개박 탈락. 키 작은 거 제외한다고 치면 뭐 사실 못 쓰는 게 맞고. 이백십, 오, 야, 얘도 좋다. 인카피에. 야, 코파는 엘비가 쓸 게 많네, 여러분. 리자라지 키 개작고요. 아, 루크쇼가 스톤 수부긴 한데 키가 높노. 루크쇼도 스탯은 나쁘진 않다, 여러분. 한지코. 어? 아, 노뽀. 오, 야, 근데 한지코도 괜찮다, 여러분. 그쵸? 한지코도 스탯도 괜찮은데, 여러분? 수부도 괜찮고, 마크도 괜찮고. 밸런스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풀백에서는 좀 건졌다. 특히 왼쪽에서. 오야, 오른쪽 하나야?
괜찮은 거 픽했는데 저희가 알고 있던 그런 선수들 있잖아. 뭐 뻔한 선수들 빼고 봤을 때는 뭐 사네티 이런 거 다 빼고 봤을 때는 쿤데밖에 없네, 건질게. 근데 여러분 왼쪽은 좀 쓸 게 있다. 대가리가 싫으면 벤하고 이 세 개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고, 녹보가 싫으면 한쪽도 빼야 되고. 근데 이 둘은 놈노베 홀딩. 야, 이건 되게 괜찮네. 여러분 이거, 야, 이런 거 쓰세요. 이런 거 삼진 오진 사가지고 너무 좋네. 얘도 둘 다 괜찮다. 약발 이는 솔직히 상관없잖아, 왼쪽이면. 센터백도 한번 볼까? 센터백 보면은 뭐 탑소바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요즘 뭐 스톤스보도 많이 쓰잖아요. 음, 탑소바도, 야, 이것도 보노베 휘스톤이면, 야, 얘, 얘도 괜찮은데? 가격도 되게 싼데요? 야, 이거 개해자 아니야? 여러분? 탑소바 괜찮다. 아라우는, 아라우도 보노베 스톤인데 이사이팔삼공 이사이팔삼공. 야, 아라우 스탯이 더 지리네? 얘는? 어, 굉장히데? 아, 나 아라우, 어? 더 싼데? 아라우도 또, 또 들어와. 너도야. 그 다음 또 신규 나온 애들 중에 얘도 이번에 괜찮아. 근데 대가리라서. 그쵸? 가격 되게 싸. 이 대가리라 싼 거지. 솔직히 여러분 이거 대가리 패치되면 개꿀 아닙니까? 백이십팔 오진에 홀딩스 베스트 이 정도 나오고, 마크 스탯 괜찮고, 힘도 나쁘지 않고, 점프도 없고, 속도도 괜찮고. 나중에 못 사 이런 거. 이상 이 가격에. 보노베. 야, 여기는 야, 센터백은 진짜 쓸 거 많은데요? 야, 얘 진짜 좋다. 야, 야, 밀리탕은 진짜, 야, 이거 솔직히 여러분 스탯 무슨 의미 있나요? 하지만 막상 여러분 선수 사고 날 때 자기, 자기 원래 쓰던 스탯보다 낮은 애들로 안 갈 거잖아. 스탯 의미 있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들으세요. 여러분들 선수 바꿀 때 그러면 스탯 낮은 걸로 가. 그러면 안 갈 거잖아. 안 가. 실제로 안 가. 뭐 보정을 당하고 뭐가 있지만 실제로 뭐 경기에 보면 안 당하는 판들이 더 많고, 오히려 스탯 높은 게 더 우세한 게 느껴지는 판들이 더 많아요, 솔직히. 예, 많잖아. 이거 이백이십사짜리 있는데 뭐 이걸 살 거야? 뭐, 뭐 이걸 살 거야? 이런 거 갑자기? 이거 두 개 있으면은 아 근데 나는 이게 뭔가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이거 살 거면 사요. 예. 근데 저는 이거 살 것 같아. 음, 그바르디올. 오, 괜찮다. 너무 좋다. 그봐. 야, 가격 너무 착하다. 너무 가성비인데? 백이십육 오진? 여러분? 센터백은 한 이 정도 있겠는데 여러분? 되게 괜찮다. 이거 다섯 개는. 이건 직접 써봐야지. 뭐 또 에이아이, 여러분 에이아이는 또 달라. 써봤을 때 에이아이가 또 안 좋을 수 있어. 하지만 고려를 해볼 수 있다는 거지 여러분. 애초에 이 스탯이나 뭐 스부까지 보고 나서 에이아이 단계로 넘어가는 거지, 에이아이가 좋은 걸 먼저 보고 스탯을 뭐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원래는 선수 고를 때는 원래는 뭐 이 정도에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골라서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사는 것보다 이런 거라도 알고 여기서 고려해서 사는 게 훨씬 낫잖아요. 그쵸? 근데 진짜 중미는 좀 더 나와야겠다. 이 넥슨분들 이거 중미 너무 없다. 중미 좀 내줘야겠어요. 왜냐면 지금 가성비적으로 쓰고 있는 선수들에서 업그레이드하기 그 사이 공간에서 사람들이 없어요. 매물이 없어. 쓸 게 아예 없어 진짜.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음. 제가 직접 또 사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